하나님의 사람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하나님께 사랑받던 사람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나이가 많아졌을 때, 게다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됐을 때 시예요. 오늘 어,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구 절 말씀에 보면, 칠십일 편 구 절 말씀에 보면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그러니까 다윗이 늙었을 때예요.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그랬어요. 다윗의 힘이 이제 어, 다윗의 용사였던 다윗의 힘이 쇠약해졌을 때 그때 쓴 시예요. 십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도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내 원수들이 어떤 상황인가 하니 이런 상황이에요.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 사람 다윗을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그 사람을, 그 사람 다윗을 건질 자가 없다. 그러면서 원수들이 막 그랬다 얘기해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나이는 많아, 나이는 많이 들었죠. 원수들이 이 사람을 갖다 막 죽이려고 해하려고 막 온갖 궤계를 쓰던, 무력을 행사하려고 하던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시를 쓴 거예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나이가 든다는 것은 뭐 육신적으로 그리 좋은 일이 아니죠. 당연히 젊음이 좋은 거죠. 청년들 보면 그런 말이 뭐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젊음이 좋은 거야. 그런 말이 절로 나오잖아요. 우리도 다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말이죠. 연세 드신 어떤 분과 대화를 나누는데 그분이 그럽니다. 늙으면 서럽다고 <laughs> 그럽니다. 알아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나이, 나이가, 나이가 많이 들면 알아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뭐 일단 몸이 예전 같지 않잖아요. 기력이 떨어지고 여기저기 아파지고요. 기억력도 떨어지고 능력도 없어지고 모든 게 마음 같지 않은 거지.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일이 많아지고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데가 많아지는 거죠. 어디 여기저기서 뭐 소외감이 커지고 공연히 외로워지고요. 현대사회의 노인들에게는 우울증 증세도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면 무슨 기쁨이 있겠어요? 게다가 편안한 노년을 보내, 보내고, 보내고 있는 게 아니라면 어떻겠느냐 이게. 나이 들어가지고 나이는 많았는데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한다고 한다면, 괴로움을 당한다고 하면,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뜻하지 않은 고난이 닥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친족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친족에게 박해를 당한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세상 살 소망이 끊어져 버리지 않겠어요? 아, 이제 무슨 낙이 있노, 무슨 낙이 있노 그러면서 절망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에 이 놀라운 고백을 보시라고요. 십사 절 말씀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니, 그런 상황에서 나온 고백이에요. 나이가 많이 든 사람에게서 나온 고백입니다. 나이가 많은 데다가 고난까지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고백이에요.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은 당연히 이런 고백해야 되겠죠? 더구나 젊다면, 나이 든 사람도 이런 고백을 하는데 더구나 젊다면, 굉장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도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별일 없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이런 고백을 해야 되겠죠? 이 말씀이, 오늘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소망은 소망인데 항상 소망이에요. 십사 절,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항상 소망은 그냥 소망과 다릅니다. 질적으로 달라요. 양적으로도 다릅니다. 여러분은 소망이라는 단어를 다 알고 있습니까? 하지만 항상 소망이라는 단어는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소망, 이건 어떤 소망일까요? 뭐 항상 소망, 변함없는 소망을 얘기하는 걸까요? 문자적으로 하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항상 소망은 이런 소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갖고 있던 소망이, 젊어서부터 갖고 있던 소망이 나이 들어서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것이 항상 소망입니다. 오 절 말씀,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그랬어요. 어릴 때부터 소망한 이시라. 어릴 때부터 내가 신뢰한 이시라. 어릴 때부터 소망한 이시라. 근데 어릴 때, 어릴 때부터 소망하고 어릴 때부터 신뢰했던 하나님인데 시간이 가면서 나이가 들면서 세월이 지나가면서 더욱 더욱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항상 소망이에요. 이런 소망이 있습니까? 이런 소망을 갖고 살고 있습니까? 항상 소망이란 또 이런 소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안할 때 갖고 있던 소망이 고난, 고난의 터널로 들어갈 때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것이 항상 소망입니다. 잘 나갈 때 갖고 있던 소망이 잘 안 풀릴 때 더 뜨거워지는 겁니다. 이것이 항상 소망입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 말씀하신 이 소망은 아주 신비롭고 놀라운 소망이에요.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켜서 나를 위로하소서 그랬어요. 많은 고난 속에서, 심한 고난 속에서 주께서 나를 더 다시 살려주시고 다시 이끌어 올려주실 줄로 믿는 소망이에요. 많은 고난, 심한 고난을 통해 가지고 나를 더 창대하게 해주, 해주실 줄로 믿는 소망입니다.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나를 위로해 주실 줄로 믿는 소망이에요. 이런 소망이 있습니까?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이런 소망이 있냐 얘기예요. 항상 소망을 갖고 살고 있냐 얘기죠. 심판받을 사람, 지옥 갈 사람에게는 항상 소망이라는 게 없습니다. 잠시 소망이 있는 것 같다가 늙으면 소망이 점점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여기 해당되는 성도가 없는가 모르겠어요. 해당되는, 여기 해당되는 사람은 참 성도가 아니에요. 잠언서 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져 버린다 그랬잖아요.
끊어져 버린데 그 소망이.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는 고난의 소망이 점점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그러다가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는 모든 소망이 완전히 끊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죽는 그 순간에는 그냥 완전히 나가리가 되는 거죠. 너희 이곳에 들어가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너희 이곳에 들어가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단테의 신곡이 나오는 얘기인데요. 단테의 신곡이 뭐냐면 지옥문의 입구에 그렇게 써져 있다 얘기예요. 너희 이곳에 들어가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지옥에는 희망이 없으니까. 그래서 소망이 끊어져 버린 거야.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냥 소망이 아니고 항상 소망이 있습니다. 늙으면 늙을수록 소망이 더 자라나. 주님께로, 천국에로 가까이 가니까 그냥 소망이 더 자라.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소망이 더 뜨거워져요. 그러다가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는 모든 소망이 일거에 태양처럼 밝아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모든 소망이 폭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너희 이곳에 들어가는 자 모든 절망을 버려라. 천국문, 천국문 입구에는 그렇게 써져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소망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노래했어요. 그렇다. 그 땅이 비록 저 멀리 떨어져 있을지라도 한 발짝만 떼면, 한순간만 지나가면 고통은 지나가고 그 땅은 그대를 위하여 있게 되리니 그때 슬픔은 기쁨이 되고 밤은 낮이 됨을 그대는 보게 되리라. 그런 노래를 했어요. 고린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사도 바울을 통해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 늙어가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에요. 산소망, 살아있는 소망. 리어카에 보면 산오징어 이렇게 붙어있는 게 산오징어. 어떤 사람은 내가 진짜로 그런 얘기 들었는데 내가 청, 어떤 청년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산에서 난 오징어다 이렇게 들었다는 거예요. 야, 그런 생각도 하는구나. 사람이 참 다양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소망은 산에 있는 소망이 아니고 살아있는 소망이 산소망이에요, 여러분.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살아있는 소망. 우리를 위하여 주께서 하늘에 간직하신 것에 대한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있습니까? 이 산소망을 갖고 살고 있습니까? 소망은 성도의 것입니다. 오직 성도의 것이에요. 오직, 오직 성도만의 것이. 성도란 소망의 소유자를 일컫는 얘기예요. 소망의 소유, 소유자를 일컬어 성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 잠시라도 소망을 잃어버리면 여러분은 성도의 자리에서 이탈해버리고 만 거예요. 우리는 항상 소망과 항상 붙어 다녀야 되는 거예요. 항상 붙어 다녀야 돼요. 잠시라도 소망과 떨어지면 생명이 떨어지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 떨어지는 거예요. 잠시라도 소망이 사라지면 암담하고 답답해지는 거죠. 만사가 괴롭고 슬프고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 다윗은, 우리 신앙의 선배 다윗은 소망을 한순간도 손에서 놓지 않고 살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망을 더 꽉 쥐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소망을 더 꽉 쥐었어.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더 꽉 쥐었어. 그랬더니 그 소망대로 됐단 말씀입니다. 모든 게 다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나이가 많아지고 있습니까? 기력이 쇠한 상태 혹시 있습니까? 많은 고난, 심한 고난이 혹시 여러분에게 있나요? 실수한 일이 있나요? 실패한 일이 있나요? 괴롭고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뭔가 잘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바라보며 소망을 더 뜨겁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소망을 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소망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엔 찬송이에요. 찬송은 찬송인데 그냥 찬송이 아니에요. 더욱 찬송이에요. 십사 절 말씀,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그랬어요. 더욱 찬송은 그냥 찬송과 다릅니다. 질적으로 다르고 양적으로 달라요. 여러분 찬송이라는 단어는 다 알고 있죠? 하지만 더욱 찬송이라는 단어는 모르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더욱 찬송은 어떤 찬송일까요? 더욱 찬송은요, 정말 심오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더욱 찬송은 이런 찬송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젊어서부터 찬송을 하고 살았는데 나이 들어서는 그 찬송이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서 더욱 더욱, 이것이 바로 더욱 찬송입니다. 더욱 찬송을 하면서 살고 있나요? 더욱 찬송이란 또 이런 찬송을 얘기하는 겁니다. 평안할 때 찬송을 불렀는데 고난의 터널로 들어갈 때 그 찬송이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것이 더욱 찬송이에요. 잘 나갈 때 찬송을 하며 살았는데 잘 안 풀릴 때 그 찬송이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것이 더욱 찬송이에요. 오늘 다윗을 통해 말씀하신 이 찬송은 아주 아주 신비롭고 놀라운 찬송입니다. 십구 절 말씀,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 막, 막 높여드리는데 말, 주의 의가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님과 같은 분이 있습니까? 라고 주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힘들고 괴로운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때 주님의 의로우심을 더 인정하는 겁니다. 더 높여드리는 겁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이 옳다고 주님을 더 찬송하는 겁니다. 세상에 주님 같은 분이 없다고 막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면 이런 찬송이에요. 주님은 항상 옳습니다. 따라서 할까요? 주님은 항상 옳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옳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 이상의 찬송은 없는 줄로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항상 옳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옳습니다. 내가 괴로움을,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지금도 옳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저절로 나오는 찬송이 아닙니다.
의지적인 찬송입니다. 저절로 나오는 찬송보다 더 아름다운 찬송, 더 멋진 찬송, 더 주님을 기쁘시게 된 찬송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의지적인 찬송이에요. 이것이 바로 더욱 찬송입니다. 힘이 들 때 찬송이 저절로 나옵니까? 아니요. 의지적으로 찬송해야지. 의지적으로 힘이 들 때 의지적으로 이 찬송을 하면 신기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의지적으로 이 찬송을 하면 내 속에서 신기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이 소망으로 바뀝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바뀝니다. 괴로움이 즐거움으로 바뀝니다. 염, 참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그런 것들이 막 바뀌니까 연이어서 이런 찬송을 또 부르게 되는 거예요. 시편 칠십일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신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막 기쁨과 즐거움을 막 고백을 하는 거예요. 감동과 감격이 넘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감동과 감격, 기쁨과 즐거움으로 시작하지는 않았는데 의지적으로 찬송을 했는데 의지적으로 찬송을 하다 보니까 감동과 감격이 넘치고 온몸에 힘이 넘치고 신이 나고 기뻐지고 즐거워지는 거예요. 더욱 찬송은 믿음과 소망으로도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켜서 나를 위로하소서 그랬어요. 더욱 찬송이란 이런 찬송이에요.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주께서 나를 다시 살려주시고 나를 다시 이끌어 올려주실 줄로 믿고 부르는 찬송이에요. 많은 고난, 심한 고난을 통해 주께서 나를 다시 창대, 더욱 창대하게 해주실 줄로 믿는 찬송이에요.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세상이 위로할 수 없는 놀라운 위로로 나를 위로해 주실 줄로 믿는 찬송이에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의 찬송을 통해 믿음과 소망이 더 뜨거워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의 믿음을 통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의 소망을 통해 이런 찬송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은 옳으십니다. 왜냐하면 이미 나를 구원하셨으니까요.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찬송을 통해 주의 제단에 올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 삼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시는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이런 찬송이 있습니까? 이게 바로 더욱 찬송인데요. 이런 더욱 찬송이 여러분에게 있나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 찬송이 여러분에게 나오고 있습니까? 많은 고난, 심한 고난 속에서 이런 찬송을 하며 살고 있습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국에 풀무불에서 건져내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의뢰, 계속 의뢰. 따라서 할까요? 계속 의뢰. 의뢰는 의뢰인데 그냥 의뢰가 아니에요. 계속 의뢰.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계속 의뢰는 그냥 의뢰와 차원이 다릅니다. 질적으로 달라, 양적으로 달라. 여러분은 의뢰라는 단어, 신뢰라는 단어, 이 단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의뢰, 계속 신뢰라는 단어는 잘 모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계속 의뢰, 어떤 단어일까요? 참으로 심오한 의미를 이 단어가 가지고 있어요. 계속 의뢰란 이런 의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내가 젊어서부터 주님을 의뢰하고 살았는데 나이 들어선 더 강하게 의뢰하는 거예요. 나이 들어선 더 강하게 신뢰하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서 더욱더욱. 이것이 바로 계속 의뢰입니다. 계속 의뢰를 하며 살고 있습니까? 계속 의뢰란 또한 이런 의뢰를 얘기하는 거예요. 평안할 때 내가 주님을 의뢰했는데 고난의 터널, 터널로 들어갈 때 더 뜨겁게 신뢰하는 거예요. 이것이 계속, 계속 의뢰예요. 잘 나갈 때 내가 주님을 의뢰했는데 잘 안 풀릴 때 더욱더욱 주님을 강하게 신뢰하는 거예요. 이것이 계속 의뢰예요. 누구나 다 그렇지 않느냐고요? 아니요. 천만의 말씀, 반대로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평소에는 주님을 의뢰하며 사는 것 같다가, 아니 정말 분명히 그런 사람인 것 같았는데 조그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나가 떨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여러분? 조그만 어려운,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주님을 의뢰하는, 주님을 의뢰하는 그 의뢰가 어디로 갔는지, 신뢰하는 신뢰가 어디로 갔는지. 한참 잘 나갈 때는 주님을 좀 의뢰하면서 사는 것 같았는데, 분명히 그런 사람인 것 같았는데 인생의 먹구름이 닥쳐왔을 때는 마치 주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주님이 자기를 사랑 안 하시는 것처럼.
이와는 정반대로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어려운 일이 생겼다 그러면 막 주님을 죽어라 의지하고 막 기도하고 금식하고 난리가 나다가 그 일이 해결되면 지 마음대로 삽니다. 인생의 먹구름이 닥쳐오는 것 같았을 때는 주님을 죽어라 의지하다가 주께서 그 먹구름, 먹구름을 물러가게 하시면 금방 마음이 높아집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마음 높아지지 마세요. 우리 마음 높아질 처지가 아닙니다. 주님이 걷어가시면 한순간에 걷어가십니다. 어떤 사람들 보면 얼마나 아슬아슬한 인생을 사는지 말이죠. 얼마나 아슬아슬하게 사는지 외줄타기 고개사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께서 다윗을 통해 말씀하신 의뢰는 아주 아주 신비롭고 놀라운 의뢰입니다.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그랬어요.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주님을 죽어라 의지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한순간도 빠짐없이 주님 붙들고 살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면 이런 의뢰입니다. 이런 신뢰입니다. 나면서 죽을 때까지. 따라 살까요? 나면서 죽을 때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나라가 뭐 책임져 준다. 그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요, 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살겠다는 거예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저는 주님 없이는 안 됩니다. 다윗은 태어나면서부터 주님을 의뢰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주를 의뢰하던 사람이었어요. 모태서부터 오 절 육 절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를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그랬어요. 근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주를 의뢰했던 이 다윗이 늙어 죽을 때까지 변함없이 계속해서 주를 의뢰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처음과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시작과 끝이 다른 사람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 모습 보이지 마십시오. 나이아가라 폭포에 외줄 걸어놓고 고개를 버리는 것 같아요. 아슬아슬합니다. 야, 저 사람 그 달라진 사람 보면요, 생명 밖으로 떠나가는 망하는 길로 망하는 길로 가는구나. 하나님께 울며 불며 살려달라고 돌아오, 이거 막 얘 통곡하며 하나님께 붙들고 늘어질 날이 오겠구나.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는 어쨌든 만약에 그런 일이 온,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그건 어쨌든 주의 은혜야. 어쨌든 그건 결국에는 구원받을 사람들 얘기예요. 아주 완전히 튕겨져 나간 사람들은 그건 끝장나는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니다가 구원 못 받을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주께서 경고하십니다. 갈라디아 삼 장 삼 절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러셔요. 성령으로 시작했으니 성령으로 마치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떻습니까? 어제보다 낫습니까? 여러분의 내일은 어떻습니까? 오늘보다 나을 것 같습니까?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께서 날마다 내려주셨던 만나, 만나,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계속 의뢰의 결정판이었어요. 하루치라도 저장하면 안 되는 거야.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을 계속해서 의뢰하지 않으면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옛날 그 옛날 이스라엘의 광야의 만나에서 교훈을 얻기 바랍니다. 어제의 만나는 아무 소용없다고요. 왕년의 만나는 아무 소용없는 거라고. 삼십 년 전 받은 은혜 아무 소용없어요. 십 년 전 받은 은혜, 일 년 전 받은 은혜 소용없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일은 내일의 은혜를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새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주님을 의뢰하며 의뢰하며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다윗의 기도는 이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의뢰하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의뢰하겠으니 계속해서 새 은혜를 달라는 거예요. 새 복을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새 은혜를 제게 주소서. 하나님, 제게 새 복을 주소서. 왕년에는 큰 은혜를 받고 큰 복을 받았지만 나중에 비참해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늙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늙어서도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죽을 때까지 하나님 은혜와 복의 그늘 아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원하면서 계속 의뢰의 삶을 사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당신을 의뢰하는 사람을 단 한 번도 버린 적이 없으시다고요. 하나님은 다윗을 한 번도 버린 적이 없으십니다. 단 한 번도 다윗을 모른 척 하신, 모른 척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단 한 번도 다윗에게서 멀리 떠난 일이 없으십니다. 단 한 번도 다윗에게 무관심한 적이 없으십니다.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우리가 그 주님을 의뢰하면서 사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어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여러분의 선하신 목자 하나님을 의뢰하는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평생 전도예요. 따라서 할까요? 평생 전도. 다윗은 왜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이었나? 왜 그렇게 주님을, 주님께 사랑을 받았나? 거기에 대해서 이 한마디 말처럼 분명한 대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평생 전도요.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그랬어요. 놀라운 전도자예요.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지금까지 전하며 살았습니다 그랬어요. 전도는 전도인데 종일 전도네. 평생 전도예요. 평생 전도는 그냥 전도와 다릅니다. 질적으로 다르고 양적으로 달라요. 여러분 전도라는 단어는 다 알고 있죠? 평생 전도라는 단어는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평생 전도는 어떤 전도일까요? 여러분 모시기 대축제 때 반짝 전도하고 전도 안 하고 살고 그건 평생 전도가 아닙니다. 변함없는 전도 생활을 그냥 얘기하는 걸까요? 뭐 물론 문자적으로 하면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생 전도는 이런 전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젊어서 전도하며 살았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전도의 열정이 더 뜨거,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것이 평생 전도입니다. 평안할 때 전도하며 살았었는데 고난 속에서 더 열정적으로 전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평생 전도예요.
잘 나갈 때 전도하며 살았는데 잘 안 풀릴 때 더 열정적으로 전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평생 전도예요. 오늘 주께서 다윗을 통해 말씀하신 놀랍고 신비로운 전도의 의미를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오 절로 십칠 절 다시 한번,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겠습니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어려서부터 경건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며 살았습니다. 그랬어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전도하면서 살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이야, 지금이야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아니, 지금이야 전도할 수 있겠어요? 지금은 나이도 많은데 게다가 아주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형편인데요. 근데 천만의 말씀, 다시 한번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종일토록 복음을 전하겠다는 거예요. 주의 공의만 전하겠습니다. 입만 열었다면 다른 얘기는 꺼내지도 않고 오직 주의 공의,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주님의 놀라우신 축복, 주님의 놀라우신 의로우심만 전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전하며, 전하며 살았는데 앞으로도 그렇게 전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큰 능력입니까? 얼마나 신비스러운 인생의 지혜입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전도한 사람, 전도하고 있는 사람, 전도하기로 작정한 사람은 주께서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십팔 절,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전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그랬어요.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도하고 싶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예언적 기도입니다. 그러니 주께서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께서 버리지 않으신다는 건 뭘 말합니까? 어려움에서 건져주셨다는 걸 의미하죠. 그 사람 붙들고 계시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돌보고 계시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그 사람을 쓰시고 계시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다윗에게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어려움에서 그는 구원되어 하나님의 영화로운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게 됩니다. 주께서 여인의 백목사를 버리지 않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도 소원합니까? 그러면 평생 전도 인생을 살면 되겠네. 진짜 소원하면 그런 인생을 살면 되겠네요. 그런 소원을 주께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다윗처럼요. 내가 그렇게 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세요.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할 것 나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이런 소원과 비전을 갖고 다윗처럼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늘 함께 하시며 늘 편히 돼주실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혀도 종일토록 종일토록 주의 혀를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읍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다 그랬어요. 자, 보세요. 전도자의 편이 돼주신다 말씀하신 거예요. 복음 증거자의 편이 돼주신다 말씀하신 거예요. 전도자의 원수는 수치와 무안을 당한다 말씀하신 거예요. 복음 증거자의 대적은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된다 말씀하신 거예요. 주께서 일방적으로 전도자의 편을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평생 전도자가 되므로, 평생 복음 증거자가 되므로 이 은혜, 이 복을 평생 받아 누리는 사랑스러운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